마트, 편의점, 카페까지 요즘 안 보이면 이상한 단어 하나, 바로 제로 아닐까요? 이 단어만 보면 왠지 살 안 찔 것 같고 혈당도 안 오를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. 근데요, 진짜 그렇게만 믿고 드셨다가는 혈당이 미친 듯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. 제로니까 괜찮겠지, 뭐 이 정도는 먹어도 되겠지, 그 괜찮겠지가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도 있어요. 요즘에 우리는 성분표는 슬쩍 넘기고 포장지에 큼지막하게 적힌 제로, 그 글자 하나만 믿고 너무 관대해진 건 아닐까요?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90%가 모르는 제로 슈거의 함정, 그리고 정말 혈당이 폭발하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제가 얼마 전에요, 빽다방에서 파는 원조커피 제로 슈거, 이걸 한번 마셔봤거든요. 오? 제로 슈거? 이거 마셔도 되겠는데? 하면서 기대를 가득 안고 한 모금 딱 했는데요, 솔직히 좀 당황했습니다. 단맛이 진짜 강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단순히 달기만 한 게 아니라 뭔가 그 쓴맛까지 같이 훅 들어오는데 양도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여운이 꽤 오래 가더라고요. 문득 이게 정말 제로 슈거 맞나 싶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혈당 실험을 해봤어요. 커피 마시고 나서 10분 간격으로 혈당을 제가 계속 체크해봤는데요, 식전 혈당이 105였거든요. 그런데 1시간 20분쯤에는 무려 이만큼까지 혈당이 올라갔어요. 그 이후로는 천천히 떨어지기는 했지만 한참 동안은 꽤 높은 상태가 유지됐습니다. 제로니까 괜찮겠지 하고 마셨는데 아, 이거 완전 착각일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도대체 뭐가 들어있나 싶어서 성분표를 제가 한번 살펴봤거든요. 아유, 근데 딱 보자마자 이게 뭐지 싶은 부분이 두 군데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칼로리예요. 네, 단백질 4g, 지방 16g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. 우리 알잖아요. 단백질은 1g당 4칼로리, 지방은 1g당 9칼로리. 이 공식대로 계산해보면 대충 160칼로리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성분표에 적힌 총 칼로리는 327칼로리예요. 그러면 나머지 167칼로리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? 정답은 아마 숨겨진 탄수화물일 겁니다. 이 커피는 아무래도 믹스커피 맛을 내려고 만든 제품이라 프리마가 아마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아요. 프리마 다들 아시죠? 그 믹스커피 속에 크림 같은 거요. 근데 이 프리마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, 물엿, 즉 말토덱스트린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. 이 말토덱스트린은 달지도 않은데 혈당은 미친듯이 올려요. 단맛 안 나는 설탕 같은 존재예요. 게다가 얘는 당알콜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성분표에 당류 0g이라고 표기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커피에는 스테비아, 수크랄로스 같은 대체당을 썼다고 했거든요. 근데 솔직히 그것만 넣으면 단맛은 있는데 입안에 쓴맛이 꽤 오래 남아요. 약을 먹은 것 같달까요? 그래서 보통은 말티톨 같은 감미료도 같이 넣습니다. 달달한 맛은 살리고 쓴맛은 줄이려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성분표에 제대로 썼다면 총 성분 55g, 당류 0g, 식이섬유 15g, 당알콜 5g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걸 그냥 제로라는 단어 하나로 감춰버린 거예요.
결국 제가 혈당이 치솟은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. 오리지널 원조 커피랑 비교해봐도 오리지널은 425칼로리인데 이게 100칼로리 정도 차이가 나긴 해도 솔직히 저는 그냥 원조 커피 반만 마시는 게 훨씬 낫겠다 싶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카페인 함량입니다. 커피 24온스 한 잔 기준으로 카페인이 무려 452mg이나 들어있어요. 일반 아메리카노보다도 많고 웬만한 에너지 음료는 저리 가라입니다. 참고로 식약처가 권장하는 성인 하루 카페인 섭취량이 400mg 이하거든요. 근데 이거 한 잔이면 그 기준 훌쩍 넘습니다. 실제로 어떤 분은 이거 마시고 나서 하루 종일 심장이 벌렁벌렁 침대에 누워만 있었다, 이런 후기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로라서 괜찮겠지 하고 마셨다가 열량, 혈당, 카페인까지 한꺼번에 훅 몰아서 맞는 거예요. 고농축으로 고카페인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일시적으로 카페인이 있는 동안은 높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공복에 커피를 마시거나 아니면 밥 먹고 나서 혈당이 많이 올라가 있을 때 커피를 마시게 되면 오히려 혈당이 잘 안 떨어지게 할 수 있어요. 카페인이 인슐린 수용체에 붙게 되면서 일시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게 됩니다. 제가 회원분들에게 설탕이 아예 안 들어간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좀 안 맞는 분들이 있어서 주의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하는데요. 이 커피는 혈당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카페인도 이렇게 함량이 많으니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 커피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. 빵, 과자, 사탕, 젤리 이런 제로 슈가 간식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성분표를 볼 때 놓치는 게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성분표에 나오는 당류랑 우리 몸이 실제로 받아들이는 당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. 음식이 몸에 들어오면 잘게 잘게 부숴서 쓸 수 있게 만드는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. 여기서 당류는 원래부터 당이라 쪼개도 그대로 흡수돼요. 그런데 탄수화물은 얘기가 달라요. 겉으로 보기엔 당이 아닌데 이걸 쪼개고 쪼개고 또 쪼개다 보면 결국에는 마지막에 당이 됩니다. 그러니까 성분표에 당류 0g이라고 해도 총 탄수화물이 많으면 결국에는 당 먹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총 탄수화물. 성분표를 보실 때는 탄수화물 항목을 꼭 먼저 확인하세요. 실제로 제로 슈거 과자들 보면요, 100g당 탄수화물 60g이 넘는 제품들이 꽤 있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 먹었다가 진짜 낭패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, 이 두 가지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. 이 친구들이 또 장난이 아니거든요. 먼저 포화지방. 이 포화지방이 탄수화물이랑 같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우리 몸세포가 어떻게 하냐면요, 얘 포화지방 먼저 받아줘야겠다 하면서 탄수화물을 뒷전으로 밀어버립니다. 그러면 그 탄수화물은 어떻게 되느냐, 피 속에 계속 떠돌다가 결국에는 지방세포에 가서 체지방이 되어버립니다. 이게 바로 탄수화물 플러스 포화지방 조합이 위험한 이유예요. 그리고 트랜스지방, 이건 더 심각합니다. 한마디로 산화된 기름, 망가진 지방이라고 보면 되는데요. 이게 몸에 들어오면요, 세포가 이걸 정상적인 지방으로 인식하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고 에너지를 떨어뜨리고 지방은 더 쉽게 쌓이게 만들어요.
결국에 우리 몸을 천천히 망가뜨리는 거죠. 그러니까 많은 제로 슈가 간식들은 그냥 설탕 대신에 대체당만 넣은 일반 과자에 불과하다고 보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대체당도 꼼꼼히 따져봐야 돼요. 가장 많이 쓰는 게 말티톨, 소르비톨, 수크랄로스 같은 것들인데요. 겉포장에는 당류 0g이라고 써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당알코올이나 합성 감미료가 잔뜩 포함되어 있어요. 특히 이 말티톨, 대부분 제품에 거의 들어가는데요. 혈당 지수가 무려 35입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, 혈당의 60% 수준이에요. 이쯤 되면 사실상 그냥 당인 거죠. 제로라는 말에만 기대고 먹기에는 너무 위험한 수치인 거죠. 그러니까 당류 0g이라고 써있는다고 해서 혈당에 아무 영향이 없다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. 우리가 진짜로 봐야 하는 건 총탄수화물, 포화지방, 대체당의 종류까지 이 세 가지를 다 따져봐야 이 음식이 내 몸에 정말 괜찮은 건지 아닌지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. 제로 슈거 과자와 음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제로가 다 제로는 아니라는 거 이제 좀 느껴지시죠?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진짜 내 몸에 괜찮은 제로는 없는 걸까? 성분표를 볼 때 어떤 대체당이 들어있어야 안심할 수 있는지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먼저 건강까지 챙기고 싶다면 스테비아가 괜찮습니다. 허브에서 추출한 천연 감미료인데요. 이 안에 들어있는 테르펜이라는 성분이 혈당을 낮추고 체지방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어요. 다만 단점이라면 약처럼 그 씁쓸한 뒷맛이 남는다는 점인데요. 요즘에는 그 단점을 보완하려고 에리스리톨과 섞어서 만든 제품도 많습니다. 나는 맛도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이에요. 설탕이랑 맛이 거의 비슷한데 열량은 0입니다. 정말 신기하죠? 다만 위장이 좀 예민하신 분들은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열에 약해서 고온 조리에는 잘 안 맞는다는 점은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요리나 베이킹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요, 알룰로스를 추천드립니다. 설탕과 맛이 아주 비슷하고 액상형이라서 요리의 활용도도 높아요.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요. 혈당에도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단 끝맛이 살짝 텁텁할 수 있어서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진짜 가성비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카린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건 진짜 한번 사두면 평생 씁니다. 단맛도 아주 강하고 가격도 저렴해요. 다만 그 쓴 뒷맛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몸에 안 좋다는 이미지가 강했는데요. 최근에는 안전성에 대한 재평가도 나오고 있고요. 조금씩 인식이 나아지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괜찮은 감미료 리스트였습니다. 진짜 내 몸에 좋은 제로를 찾고 싶다면 이게 어떤 감미료인지, 혈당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거를 꼭 따져보셔야 돼요. 이걸 알게 되면 진짜 괜찮은 제로랑 단지 제로 마케팅으로 포장한 제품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제로라고 써 있어도 내 몸에 진짜 제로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. 그러니까 앞면에 큼지막하게 써 있는 제로보다 뒷면에 조용하게 적혀있는 성분표를 보는 습관, 그거 하나만 제대로 들여다봐도 우리 몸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땐 제로 음식을 고르는 것도 좋지만 당을 찾는 습관 자체를 제로로 만드는 게 진짜 더 가치 있는 변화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우리를 바꾸는 건 입으로 들어오는 음식보다 머릿속에 남아있는 습관이거든요. 그럼 당 의존도는 어떻게 줄여야 할지 궁금하시잖아요. 고정 댓글에 있는 글루코핏 단톡방 한번 꼭 들러보세요. 거기서 매일 서로 도와가면서 진짜 제로 습관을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글루코핏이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